오늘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5장 3절 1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3절 1절 다 아시는 말씀이니까요. 아마 안 찾아도 외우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도 찾아보실래요? 성경책 마태복음 제일 처음에 있죠. 5페이지 5장 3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의 것이며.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의 것이며.
아멘. 우리 말씀 듣기 전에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해 첫 번째로 모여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 중에 있지만 그래도 뜻을 정하고 마음을 정해서 여기까지 오게 하셨사오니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따라 우리가 무엇을 구하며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하나님의 주시는 응답을 듣게 하시고 하늘의 소리를 듣게 하여서 올 한 해 우리가 살아가는 빛이 되시고 또 생명의 양식이 되는 하나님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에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 다 내보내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마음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새해이지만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한 해를 생각하며 기도하는 모임을 참 오랜만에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참 이럴 때 이렇게 많은 고민을 하게 돼요. 해야 되는 필요성도 있고 또 하지 말아야 되는 필요성도 있고 해서 참 많은 고민을 하게 되죠. 그동안 팬데믹으로 새벽 기도를 하지 못하다가 오랜만에 이렇게 모이니까 얼마나 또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까? 그런데 한편으로는 아직도 이 상황이 종료된 상황이 아니라 아주 많은 주의가 필요하기도 합니다. 최근 들어서 오미크론인가 그게 해서 다시 제일 처음에처럼 상황이 또 급박하게 돌아간다는 얘기를 들을 때는 참 어떻게 해야 될지를 사실은 잘 모르죠. 그래서 주변의 교회들이나 또 아는 지인들 통해서 들어보면 여기도 있다 저기도 있다 이런 일들이 있다 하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데 또 오지 말라고 해도 이거 많이 오셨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분들의 또 갈급한 그 마음을 또한 품고 가야 되는 것이 또 교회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오신 분들은 다른 분들 뭐라고 할 것도 없고, 또 저는 새벽기도 이렇게 하기로 하면서 다니엘 생각이 자꾸 나더라고요. 그 다른 나라에 포로로 가서 살 때 기도하면 가만 안 두겠다, 이렇게 금지령을 내렸잖아요. 다른 신에게 기도를 하면 사자굴에 던지겠다. 이 금지령을 내렸음에도 여전히 뜻을 정하고 기도했던 다니엘은 목숨 걸고 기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정말 사자굴에 던짐을 당했지만 그 굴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만났잖아요. 어쩌면 오늘 모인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어떤 상황이든지 어떤 일이 닥치든지 내가 지금 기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 어려움 중에 혹시 우리가 당하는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 기도 제목 가운데 함께 하시고 구원하시는 은혜가 충만한 올 한 해 새벽 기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무엇을 기도해야 될까? 새해에 무엇을 기도해야 될까? 우선 부자 되게 해주시고 건강하게 해주시고 우리가 이렇게 소원하는 꿈 넘어 꿈, 첫 번째 꿈을 기도하기가 쉽지요. 먼저 눈앞에 닥친 어려움들, 고민들, 문제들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기가 십상입니다. 아니면 올 한 해 내가 세운 계획 가운데 하나님 잘 되게 해 주십시오 하고 기도하기가 쉽지요. 당연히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 기도도. 그런데 오늘 한 해를 생각하면서 좀 더 본질적이고 우리 자신이 누구인지, 우리 자신의 정체성이라고도 할 수 있고 하나님의 백성의 본질이라고도 할 수 있고 좀 더 근본적인 기도를 하면 어떨까 해서 마태복음에 있는 말씀으로 5번 기도를 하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가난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다 그것이 전부입니다. 더 이상 설교 안 하고 우리 그냥 기도해도 됩니다. 하나님, 내게 올해는 가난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사실은 제가 작년에도 마태복음으로, 그때는 모이지는 않고 그냥 영상으로 녹음으로 소리로 했는데요. 그때도 같은 기도예요. 저는 이게 계속 평생을 우리가 기도하고 구해야 하는 것이 이 마음이 아닐까. 하나님, 내게 가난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런데 막상 가난한 마음이 뭐요 하면 답하기가 쉽지 않아요. 여러분, 무엇이 가난한 마음입니까? 이 이제 우리 고민이에요.
하나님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하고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 했으니 이 가난한 마음이 아주 중요하다고요. 우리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부자 되고 건강하는 것, 그거보다 더 근본적인 것은 천국을 소유한 사람이요, 이 땅에서 천국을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지 않겠습니까? 그 비결이 가난한 마음이래요.
아멘.
그 비결 아는 사람은 세상 누구보다 행복하게 살 거예요. 왜? 그 비결을 알고 있으니까. 저는 이 마음을 제가 말씀을 전하긴 하지만 매번 매시간 매년 똑같은 고민을 해요. 가난한 마음이 뭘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하시는 그 가난한 마음에 조금 더 가까이 가고 싶은 거죠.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고 원하시는 그 가난한 마음이 뭘까를 찾아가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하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가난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런데 문제는 누구도요, 우리는 가난하기 위해서 기도하진 않잖아요. 가난을 원하는 사람 없습니다. 누가 못 살고 싶겠어요? 가난을 구하진 않죠. 제가 생각해 보니까 틀림없이 누구도 가난하고 싶지는 않을 것이다. 간혹 있긴 해요. 돈 때문에 싸워서 풍지박산난 집안들, 그 재벌들 돈 때문에 참 비극을 맞이하는 가정들 있지 않습니까? 차라리 돈이 없어서 가난했으면 이런 일이 없었을 거야 하고 그렇게 기도할 수는 있지만 막상 가난은 결코 좋은 것이 아니거든요. 가난하면 되게 불편해요. 때로는 가난하면 사람 구실을 잘 할 수 없을 때도 있습니다. 가난 때문에 때로는 눈물 흘리고 고통스러울 때도 있지요. 가난은 정말 원치도 않고 반갑지도 않은 것입니다. 문제는요, 여러분, 마음은 어떨까요? 심령은 어떨까요? 심령은, 우리는 우리 마음이 가난하기를 원하십니까? 부자이기를 원하십니까? 마찬가지예요. 우리 마음도 부자여야 좋잖아요. 내 마음 자꾸 나누어 줄 수도 있고 마음이 넉넉한 사람, 이런 사람들 좋았지 않습니까? 마음도 커야 좋지요. 부자가 뭐겠습니까? 작은 것보다는 큰 것이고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것이고, 이렇게 마음도. 그런데 왜 자꾸 하나님은, 성경은 마음도 심령도 가난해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이 우리 생각하고는 너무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올 한 해 저는 다 놔두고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가난한 마음을 구하는 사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게 뭔지 잘 몰라요. 솔직히 하나님께서 가난한 마음을 있는 사람이 복되다 하고 천국이 그의 것이라고 하는데 그 마음이 뭘까요를 1년 동안 고민하며 찾아가며 구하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방법이요, 하나님이 주신 천국을 누리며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방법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올 한 해 첫 번째 우리가 줄기차게 끊임없이 연말까지 놓지 않고 기도할 것. 하나님 내게 가난한 마음을 주옵소서. 뒷일은 하나님이 하신다고요. 웬고하니 가난한 마음을 가진 자에게 천국을 주신다 했으니 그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죠. 가난한 마음 있으면 천국으로 한 해를 살 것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그 가난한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뭘까? 올해 제가 가난한 마음이라고 생각되는 그 마음은 물론 말씀을 참고하고 제가 또 기도하면서 말씀드리는 우리가 구하는 가난한 마음은 첫째는요, 하나님을 찾는 마음이에요.
아멘.
가난한 마음은 하나님을 찾는 마음이에요. 올 한해 우리가 가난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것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하면 올 한 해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찾는 한 해가 되게 해 주십시오, 이 말이라는 거죠. 올 한 해 하나님을 찾으면서 한번 살아보시지 않겠습니까? 웬고하니 세상 보통 사람들은요, 하나님 대신에 다른 것을 찾기가 쉽기 때문이에요. 가난하다고 하는 것은 의지할 것도 없고 의지할 사람도 없고 의지할 재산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것을 가난이라고 해요. 없는 것이 가난입니다. 무엇이든지. 세상에 우리가 소망을 두는 것들 있잖아요. 세상 가운데 있는 것이 나에게 소망을 공급해 주는 것들, 그런 공급해 주는 세상에 소망 주는 것들을 다 끊어버리고 그런 것 소망 원치 않고 하나님께 기대하고 의지하고 기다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가 채워지기를 기다리는 것을 가난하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살면서 세상으로부터 기대하고 많잖아요. 자기 자신이 채우는 것도 많습니다. 내가 가진 재물, 내가 아는 인맥, 내가 가진 경험, 내가 아는 지식, 이런 것으로 나를 자꾸 채우죠. 자기가 부자인 거예요. 내가 부자예요. 대개 가정이나 교회에서 문제되는 경우가 언제인지 아세요? 부자인 거예요. 부자일 때. 부자일 때.
성도님들하고 담임 목사하고 문제가 생길 때가 언제인지 아세요? 부자일 때, 부자일 때. 전부 자기가 충만한 거죠. 자기 계획이 충만하고 자기 원하는 것이 충만하고 자기 방법이 충만하고 자기 고집이 충만하고 자기 것이 부자인 거죠. 세상에서 공급해 주는 것이 부자인 거예요. 세상의 가치관들이 부자인 거예요. 서로 부자면 부딪히는 거죠. 내 생각이 서로 충만하면 부딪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어쩌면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을 찾지 않고 세상의 것으로 충만하게 살아가기는 쉬운데 하나님만 구하고 하나님을 찾으면서 살아가는 것은 이 세상에 살아가는 우리가 하기는 참으로 쉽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구하는. 그러니 성경에서는 뭐라고 하십니까? 전심으로 구하는 자를 나도 만나 주시겠다 하는 것이잖아요. 대개는 하나님을 찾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언제 우리가 찾겠습니까? 부자 대신에 없는 것이 가난이라고 하면 내가 없을 때 찾는 거죠. 내가 기댈 언덕이 없고 내가 기댈 인맥이 없고 내가 소망을 둘 만한 재물이 없고 이렇게 나를 채울 만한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이 없을 때 비로소 궁지에 몰리면 가장 가난해지면 언제 그때 어제 가장 낮은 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기가 쉽거든요. 시편에 보시면 땅끝까지 바다 끝에 가 있을지라도 그곳에서 찾아오시고 만나주시는 하나님 말씀하잖아요. 그곳에서도 내가 너를 만나주신다고 하는 하나님 간절히 찾는 그 마음이 가난한 마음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찾는 마음. 올 한 해 무엇을 찾고 무엇을 기대하고 의지하면서 살 생각을 하십니까? 우리 모두 새해 연초에 올 한 해는 하나님 가난한 마음을 가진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그것은 그저 막연한 가난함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찾는 사람, 하나님을 찾는 한 해 되게 해주십시오. 다른 거 자꾸 찾지 않고 다른 거 먼저 찾지 않고 하나님을 찾는 그런 한 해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천국을 주시고 천국의 삶을 누리고 복되고 아름다운 한 해 되도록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 가난한 마음이라고 생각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을 찾잖아요. 여러 가지 이유로 하나님을 찾기는 하는데 이번에는 우리에게 집중하면 우리의 마음을 비우고 그 빈자리에 다른 것을 채우는데 하나님의 마음을 채우는 것이죠. 기본적으로 가난이라고 하는 것이 부족하고 없는 것이잖아요. 내 마음도 가난하다 하는 것은 말씀드린 것처럼 내 마음이 이렇게 비워져서 여분이 있는 거예요. 공간이 있는 거죠. 하나님이 역사하실 공간, 하나님이 그 안에 내주하실 공간, 그 공간을 만들고 비우고 내 마음을 비워진 상태가 가난한 곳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비워진 공간에 우리는 다른 것으로 채우기가 십상이에요. 그래서 이 마음이 가난한 상태가 되었더라도 만일 그곳에 다른 것을 채우면 비운 소용이 없는 거죠. 나를 자꾸 비운다. 사람은 비우는 것이 참 어렵긴 해요. 저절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것으로 자꾸 채우는데 내 마음을 비웠다면 무엇으로 채워야 되겠냐고요. 그래서 제가 기도할 때 우리가 내 마음의 그릇을 비워서 빈 공간, 하나님의 은혜를 채울 공간, 하나님의 역사할 그런 공간을 만들었다면 무엇을 채울까? 그 말씀이 자꾸 생각나는 거예요. 빌립보서에 있는 말씀. 우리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채우라 하는 말씀 있잖아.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니 이랬잖아요. 우리 마음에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하는 것은 내 마음을 비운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채우라 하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다른 쉬운 표현을 하면 성령이 충만하라 하는 말과 사실은 같은 것이죠. 그래서 제가 저 고민을 해보니 예수의 마음을 채우고 하나님의 마음을 채운다 하니까 막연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내 마음을 비우고 빈 자리에 가난해진 마음에 하나님 마음을 채우는 것, 그런 사람을 가난한 심령을 가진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곳에 어떤 마음을 채우겠냐고요. 막연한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고 예수의 마음이니 하고 예수의 마음을 설명하는 표현이 무엇입니까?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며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의 마음을 설명하는 구절이에요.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낮추어 종의 형체를 가지는 마음. 참 이것도 쉽지 않은 마음이죠. 하나님은 더구나 하늘 보좌의 영광을 버리시고 사람이 되어서 이 땅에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사람, 들어볼 수 있는 사람, 눈으로 볼 수 있는, 만날 수 있는 종의 형체를 가지고 오신 하나님, 그 마음은 사랑 그 자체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오신 예수님 입장에서는 독생자로 오셨으니 이잖아요. 그 사랑의 마음이죠. 낮추는 마음, 종의 형체를 가지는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첫 번째 마음이지요. 그리고 나서는 죽기까지 복종하셨음에 십자가에 죽으시니라. 그냥 낮아지는 정도가 아니라 죽기까지 복종하는 것을, 그것을 저는 십자가의 마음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죽기까지 복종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라. 새해 첫날부터 별로 사실은 기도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고 싶겠어요? 올 한 해 내가 죽는 한 해가 되게 해주세요. 아니, 목숨이 죽는 거 아니고 내 마음이 죽어지는 한 해가 되게 해주세요. 작년까지 우리 집안에서 좀 티각태각하고 싸웠습니다. 올해는 내 마음을 좀 죽어 지내는 한 해가 되게 해주세요. 아니, 안 하고 싶다고요. 그런 기도. 누가 그래요? 올 한 해는 내가 좀 지혜롭고 단단해서 어떻게 한번 이겨먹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는 하기 쉽지요. 그런데 올 한 해는 내가 좀 죽어져서 종의 형체를 가진 사람처럼 십자가에 자기 목숨을 화목제물로 내어주시는 예수의 마음 같은 그런 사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예수의 마음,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권면하고 추천하지 않겠습니다. 단지 저는 원론적으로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너희 마음을 비우고 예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채우라. 여러분 한 개씩만 좀 알려주세요. 저한테도. 저도 잘 몰라. 하나님이 채우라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이 뭘까요? 누군가하고도 싸우면 이기는 마음일까? 사랑하는 사람과 싸우면 이기는 마음일까? 지는 마음일까? 나는 살고 저는 죽는 마음일까? 나는 죽고 저를 살리는 마음일까? 여러분 성경을 아시고 기도하시는 여러분이시잖아. 오지 말라고 해도 나와서 기도하시는 분들이 생각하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채우라는 예수의 마음은 도대체 무슨 마음일까요? 우리 한 개씩, 제가 오늘 딱 이 얼굴 여기 다 외워놓을 테니까 한 개씩 서로 추천해 주기 한번 해볼까요? 이 마음을 품으라 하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내게 품으라고 하는 올해 내가 품어야 할 예수의 마음은 이것입니다.
이 가난한 마음, 가난하다는 것은 내 것은 없다는 거죠. 내 마음은 없다는 거예요. 마음이라고 하니까 한정될 수는 있지만 내 생각이 없다는 거예요. 세상에 그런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내 생각 없는 사람 좀 모질이잖아요. 좀 멍한 사람이잖아요. 내 생각이 없는데 우리가 살아가는데 어떻게 내 생각이 없습니까? 내 생각이 없고 내 마음이 없고 내 계획이 없고 아주 고차원적인 얘기예요. 아주 높아 고수가 되면 내 생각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에 자꾸 집중할수록 없긴 없는데 완전히 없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닌 하나님의 것이 있는 것을 우리 입장에서는 내가 없는 가난한 사람이지 않겠어요. 올 한 해 우리가 그렇게 살기 위해서 두 번째, 내 마음의 그릇에 내 것은 비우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채우는 한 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왜 아멘 하세요? 진짜 그렇게 하실 거예요? 난 막 두렵고 미안해. 정말 그렇게 하실 거예요? 난 강요는 안 하겠어요. 그렇게 사는 것이 세상에서 어렵거든요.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 백성의 본질이요, 우리가 복을 누리고 천국을 소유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첫 번째 비결이 가난한 마음이라는 거잖아요. 올해 그렇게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한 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 가지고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죠. 말씀 가지고 누군지 모르겠는데 잔 아적인가 보다. 제니 권사님 아들인가? 아, 잔 집사님이시구나. 아유, 새해 첫날 또 감사헌금을 올려서 주를 바라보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 내용을 다 알고 오셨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기도, 우리 헌금하신 예물 같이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오늘 말씀 의지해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마음, 마음은 내 생각, 내 뜻, 내 고집, 내 계획, 내 방법, 내 경험 다 포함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 것을 자꾸 비워서 그냥 빈 상태로 울리는 괭가리 아닌 그곳에 성령을 채우고 하나님의 마음을 채우고 하나님을 찾는 갈급한 심령을 채워서 천국을 소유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한 해 되게 해 주십시오. 여러분 각자 심령에 들려진 대로 우리 이 시간에 각자 자기 자신과 가정을 놓고 같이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껏 살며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내 고집, 내 생각, 내 방법, 내 경험 이것을 고집하고 나를 앞세우고 그렇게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난한 사람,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는 사람이라.
우리의 주의 원합니다. 아버지, 가난한 사람은 외로운 사람과 세상에 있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천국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아버지, 주의 마음을 아버지, 주의 마음을
하나님, 내가 조금씩 가난한 마음이 무엇인지를 배우고 알게 하시고 나아가서는 가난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도 허락하여 주셔서 이 땅에 살면서 땅에만 눈을 고정하지 않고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를 우리 모습에 순종하고 믿음의 자세로 살아가는 것을 하늘에 오늘도 주님의 나아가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다시 한번
세월이 갈수록 내 것만 움켜잡고 내 것만 채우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채워지고 하나님 기도가 쌓이게 하시고 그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종의 형체를 가지고 이 땅에 오신 그 사랑의 마음이 채워지게 하시고 죽기까지 낮추시고 복종하시는 십자가의 마음이 채워지게 하셔서 하나님, 가난하지만 하나님 가장 가까이 살아가는 사람 되게 하시고 나는 가난하지만 하나님이 부유한 인생이 되게 하여서 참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평강을 누리며 늘 가진 것은 없어도 마음의 천국이 이루어지는 복되고 아름다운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모든 성도 가운데 모든 성도 가운데 누가 나를 수 세계를 속에 말씀 아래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기도의 기도가 되도록 주님의 말씀을 아버지, 주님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기도의 마음을 저희들이 각자의 속성으로 모든 성도들이 그 마음속에 나아가도록 인도하시고 주님을 역사해 주시고 다시 한번 기도하시고 주님을 아버지 기도와 소원을 구하면서 다시 성도들에게 아버지, 예수의 사랑을 기도하고 주의 역사하고 인도하여
우리가 서로 각자 돌아보며 마음을 비우고 예수의 마음으로 다른 사람도 보게 하시고 이 세상도 보게 하여서 우리가 살아가는 가정과 교회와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보이게 하시고 천국으로 살아가는, 천국에 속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그런 세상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세상 가운데 예수의 사랑, 주의 사랑에서 부족함이 없도록 아버지여, 날마다 주의 사랑을 주님의 주님 앞에 자꾸자꾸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연약해요. 아버지, 하나님, 나는 수 없을지라도 목자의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자꾸 살핌으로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을 만나 주신다고 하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그리하여 어디를 가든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한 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발견될수록 인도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다시 한번 오늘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남은 삶의 그 모든 시간들을 주님 앞에 온전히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 연말까지 마음이 가난한 자 되기를 하루도 빠짐없이 쉬지 않고 기도하여 가난한 마음을 구할 때마다 하나님 찾아가 만나 주시고 때로는 위로하여 주시고 때로는 새 힘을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사랑 안에 마음의 그 내 이름으로 기도하고 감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마다 주님께서 아버지 주시기를 간절히 저희 마음속에 기도와 주 앞에 아름답게 살아갈 힘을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시옵소서.
가장 낮은 곳에 있을 때 하나님을 만남으로 그곳이 가장 거룩한 장소가 되게 하시고 내가 가장 낮은 곳에 힘없이 나약해 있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의 손을 잡음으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뜨거운 열심으로 주님을 섬기는 뜨거운 열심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시옵소서. 다시 한번 기도하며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연약한 아버지여 모든 주님.
아멘.